사도신경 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함께 찬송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숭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하나님 말씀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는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물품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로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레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오늘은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장에 이렇게 보게 되면 일 절 말씀에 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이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일찍이 유다의 포로 생활을 칠십 년으로 예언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 예언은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한 이후에 정말로 칠십 년이 지난 그해 예루살렘의 성전이 재건이 되면서 성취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떻게 그들의 삶 속에 또 이 포로된 그들에게 이 당신의 말씀대로 회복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살펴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바스, 바사의 고레스 왕은 정복한 나라를 유화 정책으로 다스렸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피정복민만의 이 고유 종교를 허락을 했던 왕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일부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이스라엘 포로들이 성전을 다시금 재건할 수 있도록 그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놀라운 섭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삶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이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또한 우리는 경험할 수 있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섭리는 아무 때나 우리 사람들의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잘 보고 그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신 그 계획과 그 시간 앞에서 우리는 우리들의 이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될 수 있도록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준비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 끝에 다시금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빼앗겼던 물건들을 가지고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계획하신 대로 그 일들을 그냥 이루어지게 했다는 거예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될 때 이 칠십 년의 시간을 기억하지 못했을 거라는 거예요.
아마 그들은 이 힘겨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때에 대한 회의감에 빠졌을 테고 또 희망보다는 절망 가운데 살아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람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고레스 왕의 그 선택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왕의, 왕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감동하심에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포로 생활을 하다 보면 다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지쳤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다시금 내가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 하지만 칠십 년 동안 그 땅, 이국 땅에서 터를 잡고 거기서 갑자기 떠난다는 것은 쉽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당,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보기 위해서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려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재정적 후원을 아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 감동받은 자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레스 왕의 조서를 들었을 때 기쁨과 함께 염려가 몰려왔을 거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예루살렘 성에서 전쟁을 통해서 모든 것을 빼앗겼을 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그들이 눈으로 목격을 했습니다. 또 그 안에 있던 수많은 예물들을 그 이방 사람들이 가져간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일은 엄청난 재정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또 성전에 필요한 물건도 구입하기도 힘겨웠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전 재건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필요로 하는 그 물건들을 하나둘씩 다 채워주셨다는 거예요. 먼저는 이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 포로 시절에 그들이 빼앗아갔던 물건 중에 일부를 다시금 돌려가, 돌려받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경험했던 일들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늘 살다 왔던 애굽을 떠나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정말로 그 명령을 순종할 때는 천문학적 재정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애굽에서 그들이 노동을 했지만 제대로 된 임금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애굽, 애굽 사람들의 후원으로 그들이 탈출하는데 큰 도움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 우리는 늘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봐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전염병의 위기를 이 년째 겪고 있습니다. 정말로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전무후무한 혼란과 압박을 경험하면서 지내왔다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낙심만을 보게 되었고 또 우리들의 마음이 절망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이, 이 어떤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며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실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도 우리의 가운데 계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의 삶 속에서 주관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늘 힘써 기도해야 될 일, 또 하나님의 때를 간구해야 될 일은 하면서 기도할 것은 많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모든 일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수개월이 걸릴 수가 있고 때로는 수십 년이 걸릴 수 있고 수많은 세월들이 걸릴 수 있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반드시 실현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때로는 기나긴 기다림이 필요하지만 가장 적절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받은 이들을 통해서 그 일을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오늘 에스라에서 일 장에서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둘씩 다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들 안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작은 자로서 이 연약한 사랑과 부족함을 우리들에게 늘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동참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의 고난, 지금의 어려움에 위축되거나 넘어지거나 쓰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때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루어지시는 그 모습 속에 우리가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시는 분이 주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지만 주님, 주님의 계획하심에 우리가 날마다 이 순종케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신뢰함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감동을 경험케 하여 주옵시고 그럼을 통하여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충성스러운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시고 오늘부터 사월이 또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이번 한 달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 동행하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